차차홈즈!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차홈즈 그리고 럭스하우스 차승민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브라이튼 한남 오피스텔입니다. 브라이튼 한남 오피스텔 중에서도 최상층에 위치한 13층에 있는 오피스텔인데요. 한강뷰가 환상적으로 보이는 곳이기 때문에 오피스텔 중에 정말 멋진 view를 가진 곳을 헤매이시는 분들이라면 꼭 이 상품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타입은 F타입이고요. 브라이튼 한남 오피스텔은 11개 타입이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아주 다양한 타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효율적인 구조가 돋보이기 때문에 어떤 타입을 선택을 하시던지 후회는 없으실 겁니다. 차이점은 view, 그리고 내부 구조, 방이나 주방의 방향입니다. 브라이튼 한남은 이미 분양이 전부 완료가 됐고요. 전부 다 월세 혹은 매매, 전세 이렇게 진행을 하셔야 하는데 전체적으로 월세 비율이 압도적입니다. 월세 시세는 보편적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보증금 1억에서 월 550만 원부터 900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이는 층수와 또 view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월세가가 조정이 가능한 세대도 있기 때문에 브라이튼 한남 눈여겨보신 분들 저한테 언제든 편하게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인트로를 하고 있는 공간이 굉장히 유니크하면서도 독보적인 공간인데요. 뒤쪽에 한강뷰가 얼마큼 보일지는 모르겠으나 정말 정말 환상적인 곳이랍니다. 그러면 이 멋진 곳 빠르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이튼 한남 오피스텔은 여러분 기본적으로 투룸 투베스 구조랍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브라이튼 한남 이야, 잠시만요. 닫혀라. 오케이. 오피스텔은 F타입입니다. 전용 면적 25평입니다. 여기 전실 구조가 되게 특이해요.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 여기는 전부 수납할 수 있는 신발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슈케어 옵션 상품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한쪽 안쪽을 보게 되면 여러분 여기도 전부 수납장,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또 열리는 문이 있는데 브라이튼의 시그니처죠. 순환 구조예요. 이건 내부에서 안내해 드릴게요. 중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 이렇게 미스트 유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모습을 보여드릴 수는 없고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주방 공간이 먼저 딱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요. 여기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주방은 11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기 끝쪽에는 수납장과 콤비 냉장고가 있고 일부러 여기를 닫아놨어요. 반만. 이렇게 폴딩 도어 형식으로 개방을 하거나 닫아서 활용하실 수 있고 여기를 다 닫게 되면 완벽하게 깔끔한 주방 생활을 영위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뒤쪽으로는 조리와 그 다음에 설거지를 하실 수 있는 공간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필요하실 때만 열고 닫고 하시면 너무 좋겠죠. 아일랜드상 같은 경우에는 수납의 기능과 무릎 놓고 식사할 수 있는 두 가지 기능이 혼용되어 있습니다. 상 크기가 커서 작업하시기도 좋고 식사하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짜라란, 여러분 여기였어요. 제가 딱 슬라이딩 도어를 전실에서 열자마자 와 하고 놀랬던 게 바로 이 view인데요. 지금 카메라에서는 솔직히 제가 보는 것보다 좀 더 한강이 멀리 보일 거예요. 근데 실제로 보시면 한강이 영상만큼 멀지 않고 상당히 가깝습니다. F타입 같은 경우 <coughs> 죄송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브라이튼 한남에 딱 한강을 거의 정면으로 바라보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 한강이 탁 하고 전체적으로 공용부 공간에서 보여지는데 너무나 멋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 저와 함께 이렇게 한강을 바라보고 계셨던 곳이 바로 거실 공간입니다. 여기 거실 공간 또 특이한 곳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또 작은 공간이 스킵 플로어라고 해야 될까요? 한 단 위로 올라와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밑에 또 이제 간접등이 있어서 좀 여기는 특별한 공간인 것 같죠? 그리고 이렇게 보면 우와, 아, 특별하네. 여기가 올라오면 여러분 저기는 좀 분절이 돼 있잖아요. 창이 통창이거든요. 한강이 뻥! 뻥! 하고 이렇게 보여요. 특별하네요, 여러분. 그쵸? 자, 이제 뒤쪽으로 가게 되면 여기는 통창이기는 한데 그냥 채광의 용도인 것 같아요. 바로 옆이 브라이튼 갈색 외벽이거든요. 그 옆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첫 번째 방인데요. 되게 특이하게 이 개의 면이 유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공개적이기도 하면서 사적인 묘한 공간입니다. 슬라이딩 도어 유리문 되어 있었고 안쪽 들어오시면 좀 실내 같지 않은 느낌이거든요. 좀 묘해요, 이게. 여기서도 한강view가 너무 잘 보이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는 좀 어떤 분들 여기 피규어 자기 좋아하시는 거 있잖아요. 그거 전시하는 공간으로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여긴 여러분 니즈에 맞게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넘어갈게요. 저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영상이 담겼으니까. 여기가 어디냐면 여러분, 우리 이렇게 멋진 실내 공간 봤는데 용변 보는 공간 필요하잖아요. 여기가 바로 공용 욕실입니다. 언더 카운터형 세면대 준비되어 있고 브라이튼은 초록색 여기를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구성되어 있고 반대쪽에는 용변 보시는 공간입니다.
침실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가 마스터룸이죠. 딱 여기 마스터룸 침실은 바닥이 원목마루로 되어 있어서 밖에서 봤던 것과 다르게 되게 아늑한 느낌이에요. 정사각형 모양이라서 가구 배치하시기 너무너무 수월하고요. 이따가 저쪽 한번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뒤쪽에는 여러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는데 walk-in closet이 뒤편에 설계되어 있습니다. 꽤 괜찮아요. 꽤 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의류관리기도 딱 깔끔하게 매립되어 있고 전부 깔끔하게 붙박이 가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한번 보여드릴 건데, 아이고, 제가 <laughs> 이거 내가 불을 껐지? 여기 아까 전실에서 여러분 브라이튼은 순환 구조가 특징이라고 했잖아요. <clears throat> 여기에요. 딱 바로 안방 드레스룸이랑 전실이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외부 출입하고 들어오실 때 굉장히 좀 편리한 구조가 아닐까 싶어요. 이렇게. 맞아. 그리고 제가 좀 묘한 공간을 안 보여드렸는데 여기 반대편에 우리 아까 첫 번째 방 바로 여기예요. 두 번째 방이랑 시선적으로 연결이 되는 느낌이라서 여러분 여기를 사무실로 진짜 활용하셔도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좋아하시는 거 앞에다 이렇게 전시를 해두시면 너무너무 행복하게 이걸 이렇게 보시면서 잠도 들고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아우, 한강 너무 좋다. 오늘 보신 브라이튼 한남 오피스텔 어떠셨어요? 브라이튼 한남은 14층부터 16층까지는 공동주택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오피스텔 중에 가장 최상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최상층이면서 F타입이다 보니까 정말 view가 환상적인 게 큰 특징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브라이튼 한남 상품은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내부 느낌이 특징이고요. 저번에 댓글에 브라이튼 브라이튼 막 이런다고 누가 뭐라 하셨는데 브라이튼 한남 됐죠? 그럼 여러분 저는 또 멋진 집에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